현대차 공장에서 와이파이를 차단했다는 내용이 있는데요. 지금 여기도 정문 앞에서 두 다리 뻗어놓고 담배 피우며 스마트폰 보고 계십니다. 그 소문이 진짜였군요. 여기는 막 천막까지 쳐놓고 그늘 밑에서 낮잠도 때리시고. 자, 안녕하십니까. 삼한을 두루두루 주유천하하는 적토마 강호발이 올시다. 오늘은 대한민국 산업의 핵심이자 경제발전의 주축이었던 울산 현대차 공장에 한번 와봤습니다. 저 끝도 없는 화물차의 행렬과 저래 활발하게 움직이는 산업의 역동, 막 그런 게 이곳 울산에 오면 그냥 바로 느껴집니다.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게 되면서 현대차와 현대제철의 미국 진출 얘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미국 조지아주에 만든 메타플랜트 미국 공장, 그 내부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완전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친기업적인 미국 정책과 다양한 인종이 모여있는 미국으로 계속 옮길 수밖에 없는 막 그런 상황입니다. 그 이유가 너무 뻔합니다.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현대차 공장의 모습과는 달리, 자, 이곳에서는 한가하게 담소를 나누면서, 자, 입에 담배도 한 대 물고 저 텐트 안에는 또 낮잠을 때리시는 분도 한 분 계시고, 자, 여기서 막 한 살림을 차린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점심때라서 다들 밥 자시러 막 간 것 같기도 하고요. 먼저 자시고 온 분들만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. 1년 내내 이런 식으로 죽치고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게 막 일입니다. 저 서 있는 게. 다른 부서가 아니라 그냥 텐트 부서죠. 지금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기아차, 현대차 공장을 왜 그 요구사항도 많고 파업도 자주 하는 한국 노조들 데리고 한국에서 사업하냐 할 겁니다. 마 우리 미국으로 와라. 법인세도 깔끔하게 면제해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겠다. 자국민을 위해서 일자리만 만들어둬라. 본국인들 취업이나 좀 시켜줘. 얼마나 탐이 나겠습니까? 근데 여기서 저래 앉아가지고 요구사항이 뭔가 하면은 미국에다가 30조 원 투자할 돈으로 한국에도 공장 만들고 일하는 근로조건을 여기서도 그대로 적용해라. 또 자동차 생산 라인도 우리 노조들과 협의해가 그래 적용해라.
자동화 저거 굉장히 또 안 좋아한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자동화를 하게 되면 자기들의 아방궁과도 같은 일자리가 줄어들 게 뻔하기 때문에 상당히 싫어하기도 합니다. 자동화로 계속 전환할 수밖에 없는 게 인도나 중국으로 가면 한국 근로자와 노조들에게 줄 월급으로 10배 이상의 인력에게 돈을 줄 수가 있고 그들은 또 파업도 거의 안 합니다. 당장 중국, 인도 공장뿐만 아니라 미국 공장과도 비교했을 때 차 한 대를 생산하는데 2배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노조들의 평균 연봉이 한국에서는 9천만 원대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겁니다. 정치권에서도 이것을 가지고 지금 문제를 많이 삼거든요. 게다가 인도의 공장과 비교하면 생산 효율은 또 절반밖에 안 됩니다. 한국에서 연봉 9천이면 근로소득으로는 상위 3% 안에 듭니다. 일반적인 한국 월급쟁이 연봉이 평균 4,200이라고 하는데요. 그것은 9천이면 2배가 넘습니다. 평소에 회사에 출퇴근 해가 일 좀 하고 있다가 또 심심하면 와이파이로 폰 보면서 시간 때우다가 그러다가 또 연례 행사로 빨간 머리띠 좀 매주시면 연봉 9천 술찮게 찍습니다. 야, 정말 참 제가 부럽습니다. 제 꿈이 원래는 산불 관리직이었는데 현대차 킹산직으로 갔어야 했습니다. 근데 의아노 저야 특별한 기술도 없고 나이도 이래 많고 백도 없고 이제는 걸렸습니다. 아니, 저거들이 특별한 기술이 있으면 물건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 공장에서 출시되는 차들이 이 한국인들이 무시하는 인도나 중국에서 조립되는 차들보다 이게 불량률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반박의 여지가 없고요. 또 이거는 보도된 자료가 수두룩합니다. 그런 거에 대해서는 반성하거나 개선할 의지는 전혀 없고 맨날 돈 뜯어내고 직장 유지할 생각만 이래 하니까. 그리고 해외 공장에서 생산된 현대차를 한국으로 역수입해서 이 판매하는 것도 노조들이 다 막아놨습니다. 일종의 차값 통제지요.
근데 노조한테 그럴 권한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회사가 너무 약한 건가? 참 모르겠네요. 울산이라는 도시는 현대차의 도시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닙니다. 현대차는 하나의 지방정부급입니다. 지방정부라도 작은 정부가 아니고 제법 큰 정부급입니다. 경제 규모를 봐도 엄청나고 거기에 속한 하청업체들만 봐도 거의 5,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. 1하청이 웬만한 중견 대기업급이고요. 협력업체뿐만 아니라 또 주변 인프라 산업 및 또 자영업자들을 다 고려한다면 현대차 때문에 먹고 사는 인원들만 이 수백만에 이를 겁니다. 울산 전체, 심지어 주변 울산의 그 농촌까지 먹여 살릴 겁니다. 그러니까 미국의 텍사스주나 조지아주 같은 경우는 현대나 삼성의 이 대미 투자에 대해서 주지사들이 직접 나와가지고 고맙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. 정말 문화 자체가 다르지 않습니까? 기업을 마치 범죄자 취급하고 맨날 이익만 추구하는 이기적인 집단으로 전제해놓고 바쁜 기업인들, 회장들을 또 심심하면 불러다가 청문회에 앉혀놓고 면박 주고 꼽줍니다. 미국의 주지사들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이런 노조 상황을 보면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하겠습니까? 심지어 중국도 저런 공산주의 체제라도 뭐야든든 기업을 키우고 인재를 육성하고 또 한국에서 막 기업 같은 거 빼들어 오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는 정말 거꾸로 가도 한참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 기업만 가지고 가지 말고 노조도 좀 뺏어가 있어. 이 노조들, 한국의 노조들 정신력이 만렙이라서 정말 좀 쓸만할 겁니다. 저기 한번 보이소. 토지 무상 제공, 재산세 감면, 막 게다가 추가 세액 공제, 재정 지원 등등 해가 전신에 맞추겠다는 소리밖에 없습니다. 기업만 들어오라 이거죠. 자, 이거는 미국의 민주당, 공화당, 이 양당 가릴 거 없습니다. 조 바이든 대통령도 기업만 많이 훔쳐갔습니다. 그러지 말고 노조도 좀 데리고 가시지. 계속 이런 식으로 갔다가는 울산은 바로 유령도시, 바로 유령도시로 전락하고 군산꼴 납니다.
가뜩이나 먹고 살 거 없는 이 한국에서 수출하는 기업 건드리면 좀 곤란합니다. 기업 문화와 노조 문화가 제발 좀 정상적인 수준으로 돌아와서 모두가 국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 좀 봤으면 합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